안녕하세요. 오늘은 헬로우 일 다시 이의 세 번째 시간 개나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도입에서는 봄에 볼 수 있는 꽃 개나리에 대해 이야기한 뒤 오늘의 활동을 소개해 주세요. 지금부터 개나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아래에 보면 개나리 만들기에 필요한 블록이 있습니다. 큰 파랑 두 개, 작은 파랑 두 개, 큰 빨강 한 개, 작은 빨강 두 개, 큰 노랑 한 개, 큰 초록 두 개, 작은 초록 네 개가 필요합니다. 먼저 나뭇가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큰 빨강 블록을 기준으로 아랫부분에 이제 나뭇가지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큰 파랑 블록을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 여기서 주의할 부분은 이쪽 등 쪽 부분이 아래를 향하게 해서 연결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큰 파랑 블록을 또 연결하는데 이번에는 이 방향이 이쪽 윗부분을 향하게 연결해 주세요. 그리고 아래에는 이렇게 아래를 향하게 연결하고 그리고 작은 파랑 블록은 그냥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나뭇가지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엔 개나리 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개나리 꽃은 작은 초록 블록을 이용해서 만들 건데요. 이쪽 배 쪽 부분과 배 쪽 부분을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 그럼 개나리 꽃, 작은 꽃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이번엔 개나리 큰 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배 쪽 부분과 배 쪽 부분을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 그러면 개나리 꽃 세 개가 완성되었습니다. 아까 만든 나뭇가지에 이제 개나리 꽃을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이쪽 등 쪽 부분에 작은 빨강 블록을 이렇게 캡 부분과 등 부분을 연결하고 이쪽 아랫부분에 개나리 꽃을 이렇게 달아주세요. 이번에는 큰 노랑 블록을 이쪽 캡 부분과 또 연결하고 이번엔 큰 꽃을 이쪽에 달아주세요. 그리고 여기 있는 아래에서 두 번째 있는 작은 파랑 블록에 작은 빨강 블록을 또 연결하고 여기에도 개나리 꽃을 이렇게 달아주면 개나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옆 페이지를 보면 담장 위에 핀 개나리 활동이 있습니다. 자신이 만든 개나리와 친구가 만든 개나리를 연결하여 담장 위에 핀 개나리를 표현해 보세요. 이것으로 일 다시 이의 세 번째 시간 개나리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